다니엘서와 계시록으로 연결되는 이 내용들을 보다 정밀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시기에 따라 역사 경영의 초점을 달리하신다는 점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 경영에 있어서 이스라엘과 이방 민족은 완전히 구분된 별개의 집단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구약시대의 대부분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의 초점이 집중되었던 시기입니다. 반면 구약시대가 끝이 나고 2000여 년간 이어지고 있는 교회시대는 이스라엘 민족과 이방 민족 사이의 구분이 사라진 채 모든 민족이 믿음 가운데서 예수님의 한 몸을 이루고 있는 시기입니다. 휴거로 교회 시대가 끝이 나면 마지막 70번째 이레인 7년 환란이 시작될 것입니다. 이때에는 다시금 민족적 구분이 중요성을 갖게 될 것이고 이스라엘 민족을 중심으로 한 하나님의 역사 경영이 다시 시작될 것입니다. 이때에 대다수의 이방 민족은 하나님의 뜻에 대적하여 이스라엘 민족을 공격하는 입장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구분을 이해하는 것은 성경의 말세 예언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